네, 안녕하세요. 파이널 판타지 홍타몽입니다. 두 번째 신규 캐릭터 엘레스페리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걸 크러쉬 느낌이 나는 이제 캐릭터인데, 그래서 상당히 이번 신규 픽업에서 얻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얻지 못해서 나중을 좀 기약해야 될 것 같네요. 기간 한정이 없고 역할군은 물리공격형 유닛으로 잡혀 있습니다. 트마템 보상으로는 오니마루라는 도계열 무기이고 생긴 거와는 다르게 무속성입니다. 공격력 140에 정신 30입니다. 슈퍼 트마템은 뱀파이어리즘이라고 해서 옷이랑 돌을 장착했을 때 공격력이 40% 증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인간과 악마형 마물에게 입히는 피해량이 25% 상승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슈퍼 트마템도 상당히 양호하다고 판단되어지네요. 스탯으로는 6성 때 공격력이 152, 그 다음에 7성 때 201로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트포도 이제 물리공격형답게 6성 때 34, 7성 때 65로 가장 많이 먹여줄 수 있습니다. 껴줄 수 있는 무기로는 단검, 검, 단검이 아니라 검, 대검, 도, 그 다음에 너클 무기를 장착해줄 수 있고, 방어구로는 모자, 헬멧, 옷, 그 다음에 경갑옷을 껴줄 수 있어서 데미지 이제 공격력을 올리는데 템 세팅에 있어서 상당히 괜찮은 이제 아이템 구성이라고 생각되어지네요. 속성 저항력은 없고, 형태 이상 저항력으로는 암흑이랑 혼란, 석화에 대해서 무효가 있습니다. 이제 스킬 구성으로는 액티브 5성대 피해 소용돌이를 보게 되면 한 명의 적에게 자신의 HP 15%를 소비해서 2.4배율의 데미지를 입히고 사용자를 제외한 모든 아군에게 HP 800, MP 20을 회복시켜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HP를 소비하는 거지만 그래도 아군 전체의 HP랑 MP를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유용하게 쓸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입이 딱 벌어지는군. 5턴 동안 공격력 자기 자신에게 80% 증가 효과를 부여해주고 두 번의 물리 피해를 3턴 동안 회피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제 스킬입니다. 공격력 버프랑 그 다음에 물리회피 두 번의 물리회피 효과를 부여하니까 이것도 상당히 괜찮네요. 그 다음에 마음을 열어라. 한 명의 적에게 자신의 HP 20%를 소비해서 3.5배율의 데미지를 가하고 5턴 동안 한 명의 적에게 방어력 50% 디버프 효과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피해 소용돌이는 자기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의 HP, MP 수급이었다면 마음을 열어라는 이제 방어력 디버프 스킬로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복수의 칼날은 모든 적에게 HP, 자기 자신의 HP 10%를 소비해서 물리 데미지 3배로 입히고, 그 다음에 1200 HP를 3턴 동안, 그 다음에 45 MP를 3턴 동안 서서히 회복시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HP를 소비하고 그 다음에 자힐, 그 다음에 자신의 MP를 수급할 수 있는 스킬이라서 스킬 구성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그 다음에 과잉, 3턴 동안 HP barrier 1500을 부여하고 그 다음에 re-raise를 3턴 동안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Re-raise에서 이제 살아날 경우에 30% HP로 살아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강제 투입, 이거는 HP랑 MP를 이제 수급하는 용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비상한 솜씨는 엘레스페리스의 스킬을 두 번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연속 스킬을 육성 때 배우게 되네요. 그 다음에 인간 분열, 악마 분열 두 개 다 이제 Divine Ruination이랑 체인이 이제 섬광폭열파랑 체인이 친화적이라고 하네요. 둘 다 히트수는 7에 소비 MP는 35입니다. 인간 분열은 이제 2턴 동안 인간형에 대한 데미지 50% 증가 효과를 부여하고 HP 20%를 소비해서 한 명의 적에게 4.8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힌다고 되어 있습니다. 악마 분열은 이제 데미지 퍼센테이지랑 HP 소비 퍼센테이지는 똑같고 대상이 악마형 마물에 대한 피해량이 50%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섬광폭열파랑 체인이 친화적이기 때문에 육성 기준으로 했을 때만 해도 상당히 좋다고 평가 내릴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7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희생. 모든 적에게 자신의 HP 30%를 소비해서 4.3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5턴 동안 공격력 100% 증가 효과를 보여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히트수는 8히트고 옥타 슬래시랑 팔돌섬 스킬이랑 체인이 친화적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악마 분열, 인간 분열, 피해 희생 데려가시는 캐릭터에 따라서 어떤 스킬을 쓰느냐가 좀 달라지겠네요. 그 다음에 헤모맨서의 타격, 4턴의 쿨 타임이 있고 4턴째에 사용 가능합니다. 한 명의 적에게 자신의 HP 30%를 소비해서 12.5배율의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 한 명의 적에게 3턴 동안 방어력, 정신력 70% 감소 효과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히트수는 16히트고 소비 MP는 75고 Graviton Cannon이라는 어빌리티랑 체인이 친화적이라고 하네요. 네. 미리 밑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직은 엘레스페리스밖에 없네요. 이 스킬에 대한 범주 안에 들어가는 게. 그 다음에 헤모맨서의 갑옷은 1턴째에 사용 가능하고 5턴의 쿨 타임이 있습니다. 모든 아군에게 3턴 동안 HP 방어막 3000을 부여해주고 LB 게이지를 max로 이제 자기 자신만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자를 제외한 모든 아군에게 HP, MP를 회복시켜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HP 헤모맨서의 갑옷이랑 그 다음에 과잉 같은 경우에도 과잉은 이제 자기 자신인 거고 헤모맨서의 갑옷은 이제 아군 전체에게 배리어를 부여주니까 상당히 스킬 구성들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생긴 것도 제 마음에 들지만 스킬 구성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특성으로는 공격력 30%가 증가하게 되고 죽음의 문이라고 해서 이제 근성 스킬을 5성 때 배우게 되네요. 그래서 HP가 10% 이상일 때 치명적인 데미지가 들어오게 되면 80% 확률로 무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한 목숨당 한 번이네요. Max one time. 죽어가는 살인자. 양손의 무기 한 개일 경우에 장비의 공격력이 75% 증가합니다. 그다음 제지 불가. HP가 41% 이하로 떨어지면 2턴 동안 공격력 방어력이 150% 증가한다고 되어 있네요. 욕구의 화신. 특정 상태 이상에 대해서 저항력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Desire 욕구의 화신이 이제 자동 발동이 되는데, 욕구의 화신은 유혹에 대해서 저항이 생기게 되네요. 이제 베릴은 스톱에 대한 저항력이 생겼다고 한다면 엘리스페리스는 5성인데도 불구하고 5성 특성인데도 불구하고 유혹에 대해서 저항이 생기게 되네요. 그다음에 귀여움의 재, 물리의 비율이 20% 증가하게 되고 대상이 될 확률이 50% 감소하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5성 특성만 봐도 상당히 좋네요. 6성 때는 한 가지만 배우게 되는데, 그래서 뱀파이어의 방식, HP 공격력 방어력이 30% 증가하게 되고 돌을 장착했을 때 공격력이 30% 증가, 매 턴마다 5%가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트러스트 마스터를 장착했을 때 발동이 되는 조건부 특성 뱀파이어 마스터는 다양한 솜씨라는 특정 어빌리티가 이제 사용 가능해지고 악마랑 인간 마물에 대한 물리 데미지 50% 증가, 그 다음에 한손 무기를 장착했을 때 장비의 공격력이 100% 증가, 그 다음에 정확도 25% 증가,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40%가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MP가 20% 증가하게 되고 마지막 피해 무용수, HP 공격력 방어력 20% 증가, 양손의 무기 한 개일 경우에 장비의 공격력이 75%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스페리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7성이라고 한다면 이도류를 장착해 주기보다는 양손의 무기 한 개를 장착해 주는 게 훨씬 공격력 버프, 공격력 뻥튀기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다양한 솜씨는 이제 엘리스페리스의 스킬을 1턴에 3번 사용할 수 있는 이제 트리플 연속 스킬입니다. 위에서 살펴봤던 비상한 솜씨는 2번 사용할 수 있는 연속 스킬이었고, 다양한 솜씨는 3번 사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그래서 7성을 찍게 되면 3번을 사용할 수 있겠네요. 공격 스킬을. Limit Burst는 갈증이라고 해서 vampirism의, 그러니까 뱀파이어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갈증이라는 Limit Burst 이름이 붙여진 것 같은데, 7성을 보게 되면 모든 적에게 방어력 50%를 무시한 물리 데미지 5배를 입히고, 그 다음에 HP drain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MP를 200을 회복시킨다고 되어 있네요. 베이스랑 max랑 차이는 그냥 데미지 배율만 달라지게 됩니다. 어택 히트 수는 one hit one hit네요.
그래서 이렇게 엘리스페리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상당히 제가 티켓이 많았다면, 그리고 라피스가 좀 있었다면 step up으로 해서라도 좀 뽑고 싶은데, 일단 기간 한정은 아니니까 5성 선택 소환이나 아니면 여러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한번 얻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베릴보다는 저는 엘레스페리스를 더 얻고 싶네요. 내일은 즐거운 일요일 보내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